도전. 날. 까. 슛. 아. 아, 이거 분위기 졸라 토할 것 같은데? 아, 씨바. 이 게임을 처음 접할 경우 <laughs> 난이도가 어렵다고 느낄 수 있다는데요? 나는 오늘 귀신을 불러내는 숨바꼭질을 해보려고 한다. 그래서 미리 숨바꼭질 준비를 조금 해두었다. 숨바꼭질 안내서와 라이터를 획득하십시오. 아, 이 정도는 돌아야 돼. 자, 안내서 인벤토리. 자, 해야 할 일. 집안의 모든 불을 끈다. 숨바꼭질 규칙. 숨바꼭질 진행 중에 절대 전등을 켜서는 안 된다. 아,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파밍하라며. 여기 있네. 이거 봐, 뭐 있다니까. 라이터 기름부터 먹어놓자. 아니, 뭐 너무 오래 걸린다고 죽이진 않을 거 아니야. 아직 숨바꼭질 시작 안 했는데. 그죠? 아니, 뭐 아직 시작 안 할 거 아니야. 나이스. 아니, 나 시간 너무 오래돼서 나 죽었네. 너무 오래 끌어서 죽었네. 아, 이거 파밍 못하게 하려고 저거 해놨네? 왜래, 왜래, 왜래. 아니, 이거 방이 너무 넓은데요? 아, 존나 무섭네. 소리 자체가. 자, 여기서 TV를 켠다. 엄마, 씨발! TV를 켠다. TV를 켜고, TV를 켜고. TV가 있었나, 위에? 위에 TV가 있었나?
응. TV 없었죠? 아, 집안에 모든 불을 꺼야 되는구나. 왜? 게임 시작하기 한번 어렵네. 와, 너무 무서운데? 야, 나, 와, 야, 나 지금 손등이 짜릿짜릿해, 지금. 나 너무 무서워서. 와, 손등이 짜릿짜릿해요. 아니, 개 무섭네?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여긴 어떻게 끄는 걸까? 바꿨지? 와, 근데 이거 못하게 하는 거 존나 열받네. 시간 막 재촉하는 거 존나 열받네. 이거 어디 불 어떻게 꺼 이거? 불 끄는 법 아는 사람? 응. 야, 여기가 안 꺼지는데? 와, 씨. 와, 이거 미친 거 아님? 있나? 여기는? 여기는? 죄송한데 여기는? 아, 씨발, 여기는? 아, 잠시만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 아니, 방에 들어가라며. 아니, 씨발, 이거. 아니, 존나 열받는 게, 씨발, 이거 준비가 게임을 못해서, 씨. 간다. 준비를 못해서 죽자. 게임 시작하기 한번 어렵네. 간다? 간다?
아, 이거 숨바꼭질 끌라 그래서 그렇구나. <laughs> 이게, 그러니까, 양초가 그쪽 양초까지는 아니에요? I got it, I got it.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laughs> 켜야 되는 양초인 줄 알고, 양초가 켜져 있네, 꺼져 있네 하고 쭈룩 하고 눌렀는데, 아, 아니었구나. 아, I got it, I got it. 아, 이제 알았어요. 왜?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정확하게 알았어. 그러면은 이거 내가 볼 때, 봐봐, 들어봐. 이거 내가 볼 때 일단 한쪽, 양초가 있는 한쪽 있지. 거기 방에 일단 들어가 있는 게 맞아. 뭔 말인지 알지? 왜? 자, 지랄하지 마. 목욕탕 소리 내지 마. 뭔 말인지 알지? 아, 근데 이거 저장해주는 게 존나 친절하네. 뜬금없이.
아니, 빨간색 끄라며! 아, 씨. 빨간색 끄라며! 아, I got it, I got it! 끄라고 안 했어, 안 했어? TV. 아, 빠르게 켰다 끄라며! 아, 나 존나 열받네, 그냥. 아, 내가 두 번 껐다고? 아우, 그냥. 아니. 내가 너무 근처에. 나 이런 말 하면 그런데 너 왜 이렇게 눈물 날 것 같지, 지금? 왜? 와, 와, 나 진짜. 와, 나 반응 속도 봐. 왜? 아. 아니, 이게 어떻게 가까이 간 거야? 갑자기 여기서 나오는데. 아, 왜? 왜? 개. 아, 깜짝이야. 그러니까 그냥 아, 왜요, 왜요? 아. 잖아.
아, 괜찮아. 엄마 깜짝이야. 어, 씨발. 어, 화장실. 아, 나 화장실. 아, 나 화장실 한 번만. 아니, 걔 거지 같게 우리 집도 지금 불 다 꺼놓고 띠발 누가 전등 같은 거 켜놨어 지금 촛불. 서프라이즈! 아니, 모양도 촛불이에요 진짜로. 와, 와, 성나가네 그냥. 근데 약간 긴장했거든? 약간 긴장했는데 살짝 움찔한 게 뭐냐면 우리 집 고양이가 내 시야 밖에서 갑자기 초록 하고 나오면서 이양 이러고 나오잖아. 좀 쫄았어요? 우리 집 고양이한테 쫀 건 좀 처음인데. 어우. 씨발. 사면. 죄송한데 사면타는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죄송한데 사면타는 씨발. 야, 이거 와, 이거 콤비력이 장난이 아닌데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콤비력이 그냥 어? 야, 이거 이 녀석들 콤비력이 그냥 어? 아, 이거 혼자 하는 사람 이거 슬퍼서 살겠나 이거. 야, 콤비 그냥 연속으로 그냥 따다다닥 들어오네 그냥. 와, 심장 이제 괜찮냐고요? 아, 이제 머리가 터질 것 같아서 괜찮아요. 지금 이제 심장의 문제가 아님. 여기가 존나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아, 엄마 깜짝이야. 아씨, 그냥 버릴까 보다. 씨. 왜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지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근처에서 젠을 할 거면 걔 거지같이 젠을 시키지 말아야지. 아니 그냥 나 서 있는 데다가 젠 시킬 거면 그냥 띠발 이거 못 끼게 만들겠다고 말을 하든가! 아, 이거 젠된 거예요. 이건 젠된 거 맞음. 왜냐면 아까부터 이런 식으로 뭐 튀어나오고 나면 젠되는 경우가 많았음. 멀어지면. 자, 어디서 나오실랍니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정답은 오른쪽이었습니다. 아, 서프라이즈! 정답! <laughs> 정답! 아, 정답이라고 안내자가 왔어요. 여자친구 중에 무당집 딸이 있었는데 길가에 막 보인다고? 아니 근데 귀신이, 아니 난 내가 귀신 안 믿는 입장으로서 난 솔직히 말하면 나는 귀신 있다는 말 못 믿겠어. 진짜 귀신 들리고 그래 봐야 개거품 물린다고? 아, 나 지금 발에 온몸에 지금 전율이 돋았네 지금. 귀신이야? 외계인은 믿냐고요? 아니 외계인을 왜 믿어요? 저는 근데 참고로 있잖아요. 외계인도 안 믿는 타입. 솔직히 말하면 저는 오히려 그걸 믿는 타입. 지금 이제 우주가 이제 막 자리 잡기 시작해서 사실대로 말하면 지금 외계인은 없다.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저 지금 거의 막판이에요. 잘 안 놀라요 지금. 아. 두 번 했나 지금?
들어갔다 나오는 것도 지 맘대로라 좀 기다렸다 가야 돼. 근데 나 이거 속으로 움찔하는 거지 나 절대 안 놀라는 게 아님. 지금. 차라리 이게 놀람을 표현해야 되거든? 아, 그래야지 머리가 안 아픈데 나 지금 머리가 끊어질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자꾸 지금 딴 얘기하는 거야. 아. 뭘 잘못 봤나? 뭐였죠? 방금? 내가 뭘 잘못 봤나? 아빠 7시. 아니 여기 이쪽에 님들 봤어요? 여기 이쪽에 멜빵맨. 으악! 씨발. 아, 깜짝이야. 멜빵맨 사람이 있었는데? 아. 아니 여자애가 아니라 멜빵맨 애가 있었다니까 여기? 멜빵이 없었어? 아니 금빵 없었어? 멜빵 없었어요? 지나가세요. 내려갑니다. 불을 켭니다. 집안이 아주 그냥 지롤이 났습니다. 이거 끝나고 무서워 뒤지겠는데 집 치울 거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아늑합니다.
마무리 어떻게 하냐? 양초를 켜서 종을 3회 울리라고? 올 양초를 키는 게 아니라 저쪽 양초만 키라는 거야? 아니면 올 양초를 키라는 거야? 어, 깜짝이야. 어, 놀랐네. 이 시간 그 이후로 인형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난 놀라지 않아.